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이었어요. 무덤에 있는 예수님의 몸에 이 향품을 발라드려요. 으, 저는 아직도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아요. 여인들은 돌무덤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갔어요. 어머나 세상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재빨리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가 우리 예수님을 훔쳐간 게 아닐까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죠? 여인들은 걱정했어요. 그때였어요. 여인들 앞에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이곳은 죽은 사람들이 있는 무덤입니다. 여러분은 왜 이곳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고 있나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알쏭달쏭 여인들은 천사가 들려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러자 천사들이 다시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여러분에게 하셨던 말씀을 잊으셨나요? 여인들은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말씀? 천사들은 갸우뚱거리는 여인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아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 오늘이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무덤이 비어있는 것은 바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의 마음에 걱정이 사라지고 설렘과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했어요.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했어요. 우리가 무덤에 가보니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이날 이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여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